야! 야! 너 방금 뭐 한 거야? 무슨 쇼를 한 거냐고!
쇼는 누가 했는데? 야, 선수끼리는 알지 않냐? 누가 빨랐는지?
분명히 말하는데 내가 더 빨랐어.
그래? 그럼 기자들 말대로 내가 심판을 매수한 거네. 어? 협회부터 대표팀까지 다 너 금메달 따게 하려고 발악들인데 내가 그걸 듣고 심판을 매수했네.
야, 비꼬지 마. 피해자 나야.
피해자가 너라고? 지금 판정 시비가 왜 생겼는데? 나 금메달 딴 순간에 네가 심판한테 미친 듯이 항의하고 시상대에서 쳐울고, 야, 그 지랄해서 생긴 논란이잖아 지금.
그럼 오심을 어떻게 인정해? 내가 더 빨랐는데 내가 졌다잖아. 그 오심 때문에 내가 금메달을 못 따잖아. 근데 내가 그걸 어떻게 인정하냐고!
너 진짜 네가 빨랐다고 믿는구나. 근데 판정을 왜 네가 해? 심판이 있는데.
오심이라고 어필하는 것도 선수 권리야.
판정에 승복하는 것도 선수 도리야. 근데 네가 뭘 한 줄 알아? 판정을 부정하고 내가 진짜 죽을 만큼 노력해서 따낸 금메달의 가치를 네가 산산조각 냈어. 네가 결과를 인정하지 않아서 내 금메달이 명예를 잃었다고.
그래서 분하니? 금메달을 못 딴 나만큼 분하냐고.
금메달을 뺏겼다고 생각해? 지금 금메달 뺏긴 사람은 나야. 뺏은 사람은 너고.